네, 안녕하세요. 팔월 삼십일일 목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은총을 감사를 드립니다. 팔월 참 다사다난했던 한 달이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 아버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또 많은 재난의 소식들이 들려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건강 주시고 우리에게 안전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하오나, 하오나 아버지, 아직도 이 재난 가운데 고통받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사 속히 피해가 복구되게 하시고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또 이 시간도 병중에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삼백오십삼 장 부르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되어서 삼백오십삼 장, 예전 찬송가는 삼백구십일 장입니다. 십자가 군병되어서 예수를 따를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무성도 피를 흘리며 큰 싸움 하는데 나 어찌 편히 누워서 상받기 바랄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이 죄악 많은 세상에 수많은 원수들 나 유혹하고 해치나 내 주만 따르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나 면류관 쓰려고 몸 바쳐 싸울 때 주 내게 용기 주시사 이기게 하시네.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승리의 그날 이르러 십자가 군병들 개가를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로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네, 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 부르는 사람을 잔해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저희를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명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굴복시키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저희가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광주리에 사울을 담아 성에서 달아내리니라. 아멘. 네, 이십오 절까지 봉독했습니다.
네, 우리 오늘은 새로운 변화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원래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었죠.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고 또 죽이는 일에 가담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바리새인으로서 누구보다도 자신은 경건하고 의롭고 하나님을 잘 안다고 자처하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은 메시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주장할 때 그는 이 마음에서 견딜 수 없는 이런 모욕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타오르는 분노를 참지 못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기 시작한 것이죠. 여러분, 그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두려움의 대상이었고 한마디로 악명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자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마치 뭐와 같으냐? 이 뜨거운 난로에 손이 닿는 것과 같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뜨거운 난로에 손을 대다 보면 아 뜨거워 하는 그런 반응이 자기도 모르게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분명하고도 확실한 경험입니다. 이런 경험을 한 사람은 예전에 살던 방식으로 그대로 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관이 달라지고 가치관이 달라지고 분명한 삶의 목적이 생깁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 만난 다음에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여러분, 예수님 만나면 나도, 나 자신도 알고 주변 사람도 알 정도의 이 분명한 삶의 변화가 따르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첫째, 사람을 죽이던 사람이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 사도 바울은 사람을 죽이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을 보면 사울이 주의 제자들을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라고 그랬습니다. 주의 제자들, 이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위협하고 살기가 등등한, 등등한 사람. 여러분, 여기 살기 등등하다 이 원어를 찾아보니까 숨을 헉헉 내쉬는 것을 말합니다. 누군가를 죽이기 위해서, 누군가를 쫓기 위해서 숨을 헉헉 대면서 쫓, 쫓아가는 걸 말해요. 여러분, 이렇게 사, 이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 죽이려고 혈안이 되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달라졌죠. 십구 절을 보시면 하반절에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죽이고 잡아 가두던 그가 이제는 오히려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다시 말해서 살리기 등등한 사람이 살리기가 등등한 사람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으로 충만하자 즉시 회당에서 즉시 복음을 전했습니다. 꾸물꾸물대지 않았어요. 그 마음에 있는 이 열정과 그 기쁨의 감격을 이 가누질 못해가지고 즉시, 그리고 어디서 복음을 전했습니까? 유대인들이 많이 모여있던 회당으로 가서 거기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무엇이었죠? 이십일 절을 보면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 부르는 사람을 잔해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저희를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달라진 것이죠. 여러분, 사울이 이렇게 달라진 이유가 무엇이죠? 그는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이렇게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정도의 분명한 변화가 따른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사람을 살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죽이고 있습니까? 저는 사람은 살리지는 못하지만 최소한 죽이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대답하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사람들을 죽이지는 않을지 몰라도 죽음으로 가고 있는 사람을 방관하고 방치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을 보면서 그냥 놔두는 거는 죽음으로 가는 것을 방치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하는 말은 사람을 살리는 말인가 아니면 죽이는 말인가? 내가 하는 생각은 사람을 살리는 생각인가 아니면 죽이는 생각인가? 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는 사람을 살리는 행동인가 아니면 죽이는 행동인가? 여러분 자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은 사람을 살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둘째, 이 사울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가? 그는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존재가 되었어요. 이십삼 절을 보시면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저희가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이라고 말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우리 편이었는데 이제 완전히 반대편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를 죽이려고 공모까지 했어요. 그래서 사울은 성문으로 나가지 못하고 제자들이 그를 광주리에 담아가지고 성 벽을 통해서 달아내릴 수밖에 없게 됐어요. 그럴 정도로 죽음의 위협을 받은 것이죠. 여러분, 사울은 이렇게 죽음의 위협을 받게 되었어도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이십구 절에 보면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이랬습니다. 죽음의 위협을 받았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증거하는 일을 쉬지 않았습니다. 또 변론을 하고 또 증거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죽음의 위협을 받았어요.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사울은 예수님 만난 다음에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 산다는 것은 진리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죠. 여러분, 진리의 길을 따라 살다 보면 고난이 자연히 따르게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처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 살려 하다 보면 고난이 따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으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순교를 택하지 않았습니까? 초대교회 속사도였던 폴리갑은 팔십육 세 때 가이사에게 경배하지 않는다는 것 때문에 순교했습니다. 총독은 지금이라도 예수님을, 예수를 부인하고 황제에게 충성을 맹세하면 내가 너를 살려주겠다고 그렇게 말했지만 폴리갑은 총독을 뚫어지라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난 팔십육 년 동안 나의 주님 예수님은 나를 한 번도 모른다고 하신 일이 없는데 어찌 내가 그를 부인하겠습니까? 하면서 유유히 유유히 화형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한국의 주기철 목사는 일제 신사참배 반대했다는 죄목으로 일제에 의해서 이제 구금되었다가 옥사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거는 그의 그가 목사직을 파면당했는데 목사직을 파면한 것은 일제가 아니라 당시 평양 노회 정치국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주기철 목사가 일제의 그 신사참배를 행하기로 한 이 총회 결의를 무시했다고 해가지고 그를 평양노회에서 파면하고 또 목사직을 박탈함으로 말미암아 그 주기철 목사의 가족이 산정현 교회에서 쫓겨나고 그리고 집도 없이 그리고 참 어? 먹을 것도 없이 추위에 떨어야 했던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가다 보면 이런 고난이 따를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우리가 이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죽음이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것이죠. 여러분, 사울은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이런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나는 예수 믿고 나서 어떤 변화가 따랐는가? 나도 인정하고 다른 사람도 인정할 만한 분명한 변화가 있었는가? 여러분 한번 자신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분명한 변화가 따라요. 누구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변화가 따라요. 이런 변화가 없다면 내가 예수님을 정말 실제로 믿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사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 분명한 변화가 따랐습니다. 예전에는 살기 등등했던 사람이 이제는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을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죽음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나에게도 이런 변화가 있는가? 나는 예수 믿고 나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자신들을 돌아보며 확인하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